잡아봐. 살려줘요! 거기 누구 없어요! 아무리 불러도 너희 친구들은 오지 네. 않아! 도, 도, 도다! 우리는 최고의 슈퍼스타. 고무줄하고 놀까? 진짜 재밌는데. 도란, 너 고무줄이 끊어지면 얼마나 아픈지 알아? 아, 작 아, 아, 얘들아! 우리 그러지 말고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 할수 있는 놀이를 하면 어떨까? 아, 그래, 그래! 그게 좋겠다! 근데 뭐하고 놀지? 액션 놀이 어때? 액션, 액션 놀이? 놀이? 그게 뭔데? <laughs> 액션 놀이란 우리 슬롱 프렌즈가 하는 동작을 요렇게 에, 요렇게 우리 친구들이 똑같이 따라하면 되는 아주 쉬운 놀이야 하하하 <laughs> 그렇군 그건 바로 내 전문이지 자 다들 몸을 풀고 음악 주세요 Time.